자, 풀리 보이시죠? 이 풀리의 엔진 풀리와 엔진 크랭크 풀리와 발전기 풀리가 이렇게 팬벨트로 연결이 됩니다. 그럼 엔진이 돌면은 팬벨트로 연결된 풀리가 돌겠죠. 풀리가 돌면은 이렇게 볼트로 연결되어 있는 가운데 뭐 회전자 로터라고 얘기를 한댔죠. 로터가 돌아요. 로터가 돌 때 여기 뒷부분에 있지만 코일이에요. 삼상 스테이터 코일, 멈춰져 있는 코일. 얘를 이렇게 조립해서 나중에 사용을 할 거란 말입니다. 그러면 가운데 로터가 돌고 스테이터가 어떻게 전기를 만들어 낼 거예요. 근데 이제 아까 DC 직류 발전기에서는 계자 코일의 영구 자석을 쓴댔죠. 그래서 잔류 자력 가지고 전원을 만들어내는 반면에 얘는 어떻게 한다? 외부에서 전원을 받아가지고 안쪽에 감겨져 있는 코일, 로터 안에 감겨져 있는 코일, 로터 코일의 자화에 의해서 로터가 자력의 성질을 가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얘는 타여자, 외부에서 전원을 받아가지고 자화가 되기 때문에 얘는 타여자 방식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앞에 얘기했던 직류 발전기 같은 경우는 그 계자 코일의 영구자석 가지고 스스로 자력을 만들어낸 거기 때문에 자려자 방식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건 또 뒤에 또 설명이 될 겁니다. 자, 요 모양이고 아까 요거 삼상의 교류 <clears throat> 스테이터에서 만들어진 전원을 정류하기 위해서 다이오드 쓴다고 말씀드렸죠. 다이오드는 온도에 내열성이 좋은 150도까지 견딜 수 있는 실리콘 다이오드를 많이 쓴다라고 했습니다. 그건 다이오드 보이실 거고요. 자, 여기 있는 브러쉬는 무슨 역할을 하느냐? 자, 타여자를 한댔어요. 타여자를 해야 되기 때문에 배터리의 플러스 전원을 이쪽으로 흘려가지고 일로 이렇게 맞물리게 되면 일로 들어가게 되는 거거든요. 이게 브러쉬에 눌러지는 부분을 슬립 링이라고 합니다. 기동 전동기에서 브러쉬에 눌러지는 부분은 정류자라고 했는데 얘는 뭐다? 슬립 링이라고 하네. 정류자는 이렇게 반원을 이렇게 누르는 방식이고 반원 중간에 홈이 있었죠. 그 홈이 undercut이라고 합니다. undercut이 있는 놈을 이렇게 회전을 시키면 이렇게 컷 때문에 이렇게 마모가 심하겠죠. 홈 때문에. 근데 이 슬립 링은 밋밋해요. 그냥 둥근 면이라고 보시면 돼요. 둥근 면에 이렇게 브러쉬가 닿았기 때문에 어떻게 브러쉬 마모도는 훨씬 덜합니다. 뭐 기동 전동기보다는요. 그래서 브러쉬가 닿는 부분을 slip ring, slip ring 쪽으로 전원 들어와가지고 코일 막 감겠죠. 안쪽에 막 방향 바꿔가면서 열심히 감을 겁니다. 그리고 어떻게 슬립 링 반대쪽으로 나와가지고 외부로 빠져나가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거든요. 자, 조립하면 요래 됩니다. 이 모양이에요. 자, 보시면 알겠지만 <clears throat> 자, 풀리 연결되어 있는 로터가 돌아요. 로터가 회전하면은 NS, NS 극성이 만들어진 자석을 돌리기 때문에 외부에 있는 스테이터에서 삼상의 교류 전기가 만들어질 거고, 이 교류 전기를 어떻게 직류로 정류를 해서 B단자라고 있네요. 발전기도 단자가 있어요. B단자를 통해서 배터리로 이렇게 충전을 해준다.